아, 다리야. 아, 언제까지 서 있으라는 거야. 아, 진짜 아파.
아, 아. 오늘 새벽에도 다리가 아파서 잠에서 깼다.
아프지마요.
그래도 나의 아픈 다리를 위로해주는 누군가가 있다. 아프지마요, 뉴베인. 아침. 안녕하세요. 니은 비읍이요?
응, 뷰, 뷰.
너밖에. 헐, 누가 팀장님 좋아하나 봐요.
나를? 어, 누가?
팀장님, 좋은 아침입니다.
안녕?
팀장님, 제가 하겠습니다. 팀장님.
뭐지? 이 드라마 같은 상황은? 혹시 이 남자?
팀장님, 내일 주말인데 뭐 하세요?
내 다리를 챙겨주는 사람?
주말에?
장난해.
팀장님!
준희 씨?
아, 감사합니다. 아, 저 사람 수 부족했는데 팀장님 안 했으면 몰수배 당할 뻔했어요. 오늘 화이팅!
꿈일 거야.
팀장님, 들어오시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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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지 마, 다리야.
팀장님, 들어오세요.
아, 정말 넌 해맑구나. 어? 이건 그 사람이다.
저기요, 잠깐만요.
어머, 정대리.
잠깐만요. 정맥순환장애로 인해 쑤시고 아픈 다리 참 속상하셨죠?
갑자기?
정맥순환장애가 왜 생기냐면요. 우리 몸을 순환하는 피는 정맥을 통해 다시 심장으로 돌아가야 하는데 중력 때문에 발끝에 있는 피가 거꾸로 올라가기란 쉽지가 않겠죠? 그래서 정맥 안에는 판막이라는 것이 있어 열렸다 닫혔다 하면서 피가 아래로 흐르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정맥벽이 늘어나거나 탄력이 줄어들면 판막이 제 기능을 못해 피가 역류해서 쌓인 혈액이 다리를 붓고 무겁고 쑤시게 통증을 만드는 거예요.
설득돼.
혈액이 엉덩이에 쌓이면 치질인 거고 정맥순환장애 우습게 볼 일이 아니겠죠?
음, 그 사람 누구였을까? 아프지마요, 뉴베인.
진짜 어제 축구만 했다고요?
진짜라니까.
아이, 거짓말하지 마시고요.
아우, 정말이야.
뭐 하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실장님.
안 다쳤어요?
저요? 젠틀해.
김 팀장. 이런 것도 못해요? 김 팀장. 보다 좋았어요.
실장님.
김 팀장 점점 더 좋아지네요. 보고서.
정신 차리자.
아, 김 팀장.
설마.
저녁에 뭐해요?
저녁에요? 꿈일 거야.
김 팀장. 같이 야근해줘서 고마워요.
넣어두세요. 아, 다리가 너무 붓네. 아, 다리야, 아프지 마, 제발. 뭐지, 이 사...
아, 커피 쏟을 뻔했잖아요. 커피 살 데도 없는데.
어? 그 사람이다.
저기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또.
정맥순환 장애로 인해 퇴근할 때만 되면 퉁퉁 붓고 아픈 다리 참 속상하죠. 정맥순환이 잘 되려면 종아리 근육에 펌프질을 해서 피를 올려줘야 하는데 우리 직장인들 하루 종일 서 있거나 앉아있으니 제대로 되기 힘들겠죠? 그리고 혈관 속 정맥벽이 문제라고 했잖아요. 그러니 다리를 주무르고 압박해봐야 그때뿐이고 문제가 해결되진 않아요. 참다가 병 키우지 말고 진료는 의사에게, 약은 약사에게. 제약회사가 괜히 약 만들었겠어요?
아프지마요. 뉴베인. 그 사람 누구지?
어? 저기요!
이번엔 절대 놓치지 않아.
아, 다리야. 저기, 잠깐만요!
아, 또 말했다.
잠깐만요.
어디서 나오는 거야?
그건 정맥순환 장...
알았으니까 좀 비켜주세요.
누구지? 매번 내 다리를 챙겨주는 사람. 잡았다. 나만의 아픔을 알아주는 사람.
고마웠어요. 나의 아픈 다리를 위로해줘서. 이 말이 꼭 하고 싶었어요.
좌반?
콜대요.
아프지마요.
다리 많이 아팠지?
그 눈물 닦아요. 무너지는 그댈 위해 내가 안아줄게요. 많이 힘들었죠. 매일 걱정돼요. 이젠 내가 항상 있을게요.
이제는 혼자 걱정하지 마. 난 너의 아픈 다리를 사랑해.
부탁이야.
잠깐만! 또 내 다리가 아파서 네가 보고 싶으면 어떡해?
아프지마요.
그땐 약국으로 와.
그 눈물 닦아요.
그리고 이렇게 말해.
무너지는 그대 위해 내가 안아줄게요.
핑크빛 뉴베인 주세요.
슬퍼 말아요. 그대 힘든 모습 비틀대는 발걸음에 지친 그대 내가 지킬게요.
뉴베인 주세요. 핑크빛 뉴베인 주세요.
영원히.
붓고 무겁고 아픈 다리엔 아프지마요. 뉴베인. 뉴베인 주세요.